정확하게 똑바로 저 쳐다보시고 똑바로. 그렇죠. 좋습니다. 한 손으로 하실 때는 한 손으로 하시고 두 손 필요하면 두 손으로 하시고. 오케이. 네, 출발하세요. 똑바로 저 있는 데까지 똑바로. 네.
원장님 보고 쓰려고?
<laughs> M 지나서 R에서. 그렇죠. 오케이. <laughs> 네. 자, 오늘 첫날 그리는 거니까는 빡 빨리 가지 않고 계속 속보만 하셔도 됩니다. 너무 속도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하세요. 그렇죠. 오케이. 4만 구구 지점은 정확하게 찍으시고 지점 지점 정확하게. 그렇죠. 중간중간 오른손 왼손 바꿔 잡으셔도 되고요. 두 손 같이 잡으셔도 되고. 자, 저를 지나쳐서 구보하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자, 미리 생각하시는 겁니다. 특히 15m 원 미리 생각하세요. 원 그리는 중에도 미리미리 생각하셔야 돼요. 그렇죠. 미리미리 생각하시고, 그렇죠. 네. 자, 대각선도 미리미리 생각하셔야 돼. 똑바르게, 아주 똑바르게. 경속보 하셔도 됩니다. 오케이, 속보 좋아요. 좋아요. 그렇게 가세요. 자, M 지나서 코너에서 구보.
자, 미리 생각하시는 거. 그렇죠. 계속 유지, 계속, 계속 미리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. 조금 늦었어요. 예. 네. 이게 우리도 시합하다가 잠깐 딴 생각하면은 놓쳐버리거든요. 자, 속보. 그렇죠. 계속 가셔야지. 계속, 계속 속보. 그렇죠. 이제 평보, 평보 대각선 V로, V로. 똑바로 미리미리 생각하시면서 똑바로. 네네네. 네. 예, 여기서 그 반원. 예, 예. B 2m, B하고 E 라인 2m 찍고, 예, P로 가십니다. P. 예. 예. <laughs> P에서 속보. 그렇죠. 중앙선. 정지. 잘하셨습니다. <laughs>